피아노 연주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고 계신가요? 삼익 디지털 피아노 전자피아노 88건 반 NDP60은 정교한 88건 반으로 실제 피아노의 감촉과 터치를 완벽하게 재현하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최신 모델로 신상품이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함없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다양한 라이브 혜택과 릴렉스 쿠폰 할인 이벤트가 함께 제공되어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리뷰 작성 시 기프티콘과 상품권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구매 후 만족도가 매우 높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고품질의 피아노 연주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